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주식회사 아그모의 대표 역할로 있는 전찬우라고 합니다. 네, 아그모라는 회사는 Agricultural Mobility의 그 앞자를 따서 이제 그렇게 아그모라는 사명으로 저희가 2022년도부터 이제 함께 농기계에서부터 이제 농기계 자율주행까지 공부하던 친구들이 막 모여가지고 창업한 회사인데요. 이제 현재 이제 저희는 첨단 모빌리티 기술로서 실제 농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격에 경제성 있는 제품을 만들기 위한 그러한 이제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구부터 실제 상용화까지 힘을 쏟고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이번 전시회에 출품한 제품은 아그모 솔루션이라는 제품인데요. 이제 본 제품은 기존의 농기계에 탈부착하셔서 자율주행 농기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서 현재 일반 농민분들이 한 100분 정도 이미 사용하고 계시면서 현장에서의 다양한 피드백을 받아 되게 발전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용자분들이 이제 질문을 해주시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일반적인 자율주행이라고 하면은 자동차에서 사용되는 자율주행을 많이 생각하세요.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차선이 있고 그 차선을 인식해서 따라가는 기술에 대한 집중도가 높다고 하면 농기계 같은 경우에는 일반 농지에 들어가셨을 때 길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 길을 만들고 그 길을 따라가면서 작업기가 언제 내려가고 언제 올라가는지 그런 농작업에 대해 집중하는 경로를 만들고 추종하는 게 좀 더 집중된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4명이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한 7년 동안 하면서 했던 연구 개발 성과들을 현재 아그모 솔루션에 녹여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저희 기업의 소개에서와 마찬가지로 농민과 함께 소통하는 기업이 되고 싶은 목적을 갖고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박람회가 일반 농민분들이 제일 많이 참여해 주시는 박람회라고 저희는 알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농민분들이 어떤 필요성을 갖고 계신지 그것들을 직접 소통하기 위해서 이번 박람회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주요적으로 생각하는 앞으로의 사업 전략은 한 두 가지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저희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주행에 초점을 많이 맞춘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 농업이 이루어지는 부분은 작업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농작업을 어떻게 더 정밀하게 지능적으로 하는지에 대한 기술들을 좀 첨단 기술로서 업그레이드하는 방향으로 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이러한 기술들이 결과적으로는 농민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한 부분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저희는 노동력 부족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 영농 대행 서비스를 올해부터 런칭을 해서 실제 저희 지금도 수확 작업에 저희 아그모가 투입되어서 실제 농민들의 노동력을 대신해드리고 있습니다.